오늘 본문 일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아멘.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식사를 하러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은 평소 평일보다 더욱더 풍성하게 식탁을 차리고 그 안식일에는 손님을 대접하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조촐한 식사가 아니라 굉장히 성대한 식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의 이 초대는 예수님에 대한 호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는데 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 보면 바리새인의 성대한 안식일 식사 자리에 어울리지 않는 수종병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이 수종병은 몸의 각 조직과 부위에 유액이 차서 온 몸이 붓고 썩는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이 병이 더 무서운 것은 그렇게 온몸에 물이 잔뜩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환자는 심각한 갈증으로 매 순간 엄청난 고통을 느꼈다고 합니다. 바리새인의 예수님을 초대한 그 식사 자리에 왜 이 수종병 걸린 사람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것은 식사 초대를 가장해서 많은 바리새인들을 모아놓은 그 가운데에서 안식일날 과연 예수님께서 이 병든 환자를 어떻게 하실지를 두고 보고 이전처럼 이 환자를 치료하심으로써 안식일을 범하는 행동, 그들이 생각할 때 안식일을 범하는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 예수님을 비난하고 그 책잡을 <clears throat> 구실을 찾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은 그, 그 사람들, 그 바리새인들이 생각했었던 그러한 의도를 모르셨을까요? <clears throat> 분명한 것은 예수님은 이러한 그들의 얄팍한 수를 모두 깨닫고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의 그 초청, 그 초청에 응하셔서 그곳에 가게 되신 것, 바로 그 점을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 함정을 파고 기다리고 있었던 그 바리새인들의 진영, 그 한복판에 과감하게 들어가셨는데 그것은 바리새인들이야말로 어쩌면 가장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의로운 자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갔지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누구보다도 위선과 교만이 가득 찬 하나님의 뜻과 가장 먼 삶을 살아갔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자신을 해하고 자신을 해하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그 바리새인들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득 모인 자리에 담대하게 찾아가셨고 복음과 진리의 선포를 통해 그들의 그릇된 신앙을 바로잡아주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자신의 안전보다도 한 명에게라도 더 주님의 복음을 전해서 <clears throat> 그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고자 하는 그 사랑과 열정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계속하여서 해하려고 했었던 그 바리새인들이었지만 그들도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품으시고 복음을 전하려 하셨던 그 주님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안식일이던 아니던 간에 상관없이 수종병에 걸려 괴로워하고 있던 그 병자를 고쳐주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이라고 하여 병자를 치료하면 안 된다라고 율법적인 이야기를 하였지만 예수님은 본문 오 절에 보면 너희들의 자녀나 가축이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구해줄 것이 분명하면서 왜 병든 자를 고치는 것, 바로 이것은 정죄하려 하느냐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어떠한 바리새인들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복잡한 율법, 그 율법 한 글자까지도 외울 정도로 해박한 지식과 명석한 두뇌를 가졌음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사랑과 <clears throat> 그 긍휼의 마음을 갖고 있지 못했었기 때문에 안식일에 대한 진정한 뜻, 그 뜻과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시험하며 비난하는 죄까지 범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도 예수님의 모습처럼 복음이 필요한 곳이라면 그곳이 어디이던 간에 상관없이 담대하게 그 마음과 열정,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품고 그곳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찬양으로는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실제로는 우리 성도들끼리만 모여서 이렇게 안락한 교회 내에서 우리들끼리만 잔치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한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안전한 곳에만 우리가 머물러 있다면 결코 복음을 증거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맛보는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처럼 복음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또 사망의 권세에 매이고 죄와 어둠에 갇혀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그 나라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그들에게 구원에 이르도록 그 기회를 줄 수 있는 바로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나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 사람, 또 오히려 나를 너무 괴롭히고 나의, 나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도 그 사람을 긍휼한 마음으로 또한 사랑의 마음으로 품어서 끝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에 힘쓰시는 일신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높음을 자랑으로 여기며 높아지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청함을 받은 사람이 높은 자리를 택하시는 모습을 보시고는 잔치에 초청을 받게 되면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지 말고 낮은 자리에 앉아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팔 절과 우리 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자리에 가게 되면 나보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도 만나게 되고 나보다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위를 둘러보고 자신이 높은 자리에 앉을 만하다고 판단해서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도 나중에 자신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오게 되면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우리가 제일 낮은 자리에 앉아 있게 된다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더 높은 자리로 옮겨집니다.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낮은 자리로 옮겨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지만 스스로 낮은 자리에 앉아 있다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높은 자리로 옮겨지게 되면 오히려 이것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어차피 결국에는 자신의 지위에 맞는 자리에 앉게 될 터인데 그 과정에서 수치를 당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영광을 받기도 합니다. 사람이 스스로 높임을 받고 싶다고 높아지는 것도 아니기에 도리어 우리는 낮은 자리를 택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것이 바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그의 삶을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그저 좋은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삶 속에서 그 성경의 말씀이 드러나고 당신이 본이 되는 삶을 살아내셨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자신을 비워서 스스로 종이 되셨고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여 우리 모두의 주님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자신을 낮추어서 어, 섬기는 자가 큰 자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 앞에서 낮추면 주님께서 높여주신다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여 항상 겸손의 자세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예수님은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아멘. 예수님은 잔치를 베풀 때에 부자들을 청하여 대접하기보다 가난한 자, 또 몸이 어려운 자들을 청하여서 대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잔치를 베풀 때 지위가 높고 부요한 자들을 초청함으로 자신의 위세를 드러내려는 그러한 경향이 있는데, 이것은 부요하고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과 친분을 과시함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나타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생각은 정반대이십니다. 부유한 자들은 나중에 대접받은 것을 도로 갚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대접을 하더라도 갚을 능력이 없는 가난하고 연약한 사회적 약자들을 초청해서 먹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좋게 보시고 복을 내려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주님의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베풀고 꾸어줄 때 갚음이 없을 것을, 그 사람이 나의 돈을 떼어먹고 갚지 않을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오히려 갚음을 받을 것을 두려워하며 살고 있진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본주의 사회에서 최소한의 투자로 최대의 이윤을 내는 것, 바로 이것이 최대의 능력이고 최고의 능력인데 예수님은 완전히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아야 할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과연 어떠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이치와는 전혀 반대되는 개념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바로 이 세상의 마지막 종말의 시점까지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계셨기 때문에 하실 수 있었던 말씀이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께 받을 그 상급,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종말을 살아가는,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지혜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얻게 될 유익을 기대하면서 시간과 돈과 모든 노력을 투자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들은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삶을 위해 투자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의 것만 보면서 살아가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우리의 눈을 열어서 마지막 때를 바라보며 오히려 갚지 못할 자들에게 베풀고 꾸어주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새겨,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축복을 받기를 좋아합니다. 본문 십사 절에는 우리에게 복받는 방법을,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가는 것보다 축복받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축복을 받기 위해서 밤을 새워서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축복을 받기 위해서 오랜 기간 동안, 짧지 않은 기간 동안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 울며 불며 매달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축복을 받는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을 찾아 그들을 대접하고 돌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활 시에 우리가 하나님께 큰 복을 받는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가장 확실한 투자 방법은 우리의 재물을 우리만 쓰려고 꽁꽁 싸매어 두는 것이 아니라 먼저 가난한 자들을 위해 베풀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우리의 신앙이 한층 성숙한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 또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것에는 내가 잘 되었으면 좋겠고, 나의 가족이 잘 되었으면 좋겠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이 또한 우리의 기도가 나와 내 가족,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와 친하지 않은 사람, 때로는 나를 미워하는 원수일지라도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하루하루 발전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무엇인가 대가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coughs> 순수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의 주위에 나보다 어렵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대접하기를 즐겨하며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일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